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히트 니스타의 MC 준입니다. 자 올해 새롭게 데뷔한 따끈따끈한 시인들인데요 꿀 케미 장갑내기 구호 재미지 구호입니다. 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지의이입니다 <laughs> 네, 저희 JBJ9는요 동갑 친구 두 명이 모여서 만든 꿀 케미를 자랑하는 듀오 그룹입니다. 저희 데뷔 앨범 명이자 타이틀 곡인 홈은요 저희가 따뜻하고 안락한 보금자리 같은 그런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홈이라고 제목을 지었고요 잔잔하지만 신나는 댄스 곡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홈이곡 이럴 때만큼 꼭 들어야 된다 이런 포인트가 있을까요? 집에 와서 집에 와서 화장 지우는 그 시간 네. 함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 일단 대한민국 전 국민의 여자는 무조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웃음> 매일매일. <laughs> 그죠? 매일매일 매일 들어야 되는 거예요. 매일 매일 <laughs> JBJ 구세 결합하면서 혹시 가장 큰 고민이 있었나? 원래 저희가 JBJ로 활동을 했었잖아요 여섯 명이서 활동하는 그룹이었는데 저희 두 명이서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보통 아이돌 분들은 적으면 5 명, 6 명, 7명 많게는 1 0 명이 넘어가는 그룹도 많은데 두 명이서 한 무대를 채울 수 있을까? 그게 가장 저희는 걱정이었던 것 같아요. 파티가 원래 JBJ 때랩이오고 댄스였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어떻게 이 무대를 채웠을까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상당히. 기본적으로 연습을 많이 했고요. 네. 그래도 부족한 부분은 제가 얼굴로 채우지 않았나. 그 맞아, 맞아! 그때 왔을 때랑 변함이 없네요. 그래서 좋아요. 네. 그래서 좋아요. 한, 한결같아요. 네, 한결같아요. 네, 한결같이 탄균이는 네. 자신감 있게 말하고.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캐릭는 얼굴을 <laughs> 가리고. 더 심해진 것 팬들의 마음과 수심을 담아서 결성된 j b j 9호 좀 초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죠. 프로젝트 그룹이 아닌 정식 그룹으로 데뷔를 하면서 음. 아 진짜 열심히 끝까지 한번 가보자 음. 이런 마음가짐으로 준비도 했고 지금 활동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의 초심 가득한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오 영상? 이건 내가 잠깐만. 확실한데 진짜 네. 우리가 눈 뜨고 못볼 영상이야. 내 장담해. 초심 가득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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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한. 나도 먼저 영상을 준비했는데 일단 먼저 화면으로 만나 <laughs> 보시죠. 와! 좋아, 좋아! 아니, 이 영상을 카리스마가, 꺼야 돼. 카리스마가 끝까지. 보다 더 강력한 카리스마가, 강력, 강력, 강력한 카리스마가 끝까지 센터를 지켜낼 수 있어. 저희 팩터비 사람 고민하는 날이 <laughs> 아이고 내일 <laughs> 네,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laughs> 시간이었다고 <laughs> <것> 생각요 아니, <laughs> 네, 우리 고마워요. 시작 전에 상균한테 긴장 많이 했어요? 저는 긴장은안 했는데 상균 자세 보세요 <laughs> 아, 대-상 겸손해졌어요, 아, <laughs> 갑자기 영상을 보자마자 아, 아, 그 아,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아. 그리고 켄타가 유난히 밝아 보여요 제가 처음 봤어요, 이거를 아, 이렇게 아, 그 처음부터 끝까지는 처음 봤는데 아, 어. 괜찮아요, 이제 너도 곧 나올 거예요 야 다음, 다음이야? 다, 다, 어. 예, 다, 다음은 예, 켄타 보시죠 아니, 다음 켄타, 아니, 다음 켄타 켄타, 보시죠 아아아아악! <laughs> 잠깐... <웃음> 귀여운데? 한국과 일본을 넘어서 세계적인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세계적 아, 아! 세계적인! 세계적인! 세계적인. <laughs> 이걸 두달 동안 했다고 아, <laughs> 이걸 두달 동안 연습했다요 이걸 <laughs> 두달 동안 연습했다요 진짜 두달 동안 연습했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한국말 정말 많이 배웠네 아 정말 아, 이배웠습다제 거의 저를 가르쳐 놓는 수준이 맞아요 근데 이때가 더 나은 거 같아 <laughs> 풋풋했던 왜? 그때 자 네. 그래서 저희가 하나 또 준비하긴 했는데요 KUJ95의 초심 가득, 열정 가득 담아서 오늘 새롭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누가 먼저 할래요? 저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요 알겠어요 이야 아, 그래, <laughs> <laughs> 또 초심 아이템을 뭐야 이거는? 초심 아이템이죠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진짜 할수 있어 아니 강력한 카리스마가 필요해 아니 강력한 카리스마가 필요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일본에선 켄타입니다. K-E-N-T-A 켄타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는 여러분들께 하나씩, 하나씩 저의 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기까지! 와, 이거야, 이거. 아가 성윤이가 아, 말로 가지고 온단 말은 이제 이해할 것 같아요. 네, 잘합니다. 이제. <laughs> 서로의 좀 부족한 면을 많이 채워주고 있나요 지금? 네, 캔타 친구가 많이 부족한데 제가 많이 채워주습니다 세상에 뻔뻔하게 저렇게 말하잖아요. 상민 아, 좀 채워주고 있어요? 일본 가면은 아, 아 그렇겠다. 네, 뭐 제가 없으면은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일본 가면은 제가 이렇게 에이, 빨리 해라. <laughs> 이런 식으로. 에이.